자, 십오 번이죠. 오른쪽 그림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그랬습니다. 어, 이 문제 보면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사실은 굉장히 쉬운 문제거든요. 어, 가로가 십사 센티미터, 세로가 십사 센티미터. 지금 정사각형이죠. 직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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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각이잖아. 그죠? 어, 이런, 이런 정사각형입니다. 그죠? 지금 보세요, 선생님 펜. 어, 이런 정사각형에서, 그죠? 정사각형에서 이런 모양. 음, 삼각형에서 뭐 부채꼴은 아니고, 왜 이래? 음. 음. 삼각형에서 지금 왜 이러니? 음, 이런 지금 모양이지. 이런 모양. 이런 모양에서 얘, 그리고 이런 모양, 그죠? 이런 모양인데, 이런 모양, 이런 모양. 자, 간단하게 생각합시다. 어, 도형에서는 그럴 것 같은 느낌 중요하거든요. 지금 여기에서 보면 이 모양이 지금 이렇게 돼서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. 그치? 자, 요 위에 있는 녀석은 이런 모양이고, 음, 밑에 있는 녀석은 지금 이런 모양이거든요. 어, 아래에 있는 거를 위에다가 이렇게 붙일 수 있겠지. 그치? 붙일 수 있지. 얘를 이렇게 가져와서 이렇게 붙였어. 붙이면은 모양이 이렇게 됩니다. 그죠? 이렇게 되지. 그래서 여기가 다 칠해질 거야. 다. 그치? 이렇게 다 칠해지면 어떻게 되냐면은, 어, 정사각형을 네 개로 나누는 그런 삼각형 중에 하나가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정사각형의 넓이의 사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. 왜냐면 다 똑같으니까. 그죠? 그래서 십사 뭐니? 십 뭐니? 왜 안, 음, 십사 곱하기 십사 곱하기 사분의 일을 하면, 음, 넓이가 되겠죠. 그죠? 우리 넓이 구하는 거니까. 그래서 간단하게 계산하세요. 뭐 십사 곱하기 십사 하지 마시고 약분을 합니다. 이가 되고 얘가 칠이 되고 또 이가 또 지워지고 얘가 칠이 돼서 사십구.
어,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네. 센티미터 곱하기 센티미터니까 제곱 센티미터. 그죠? 간단하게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. 그죠? 생각해 보세요. 이 아래에 있는 거를 위에다가 붙일 수 있습니다. 그죠?